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로운 애들이 되게 많이 들어왔는데 진짜 엄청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던 바로 그 친구들, 블루텅 스킨크가 들어왔습니다.
야, 얘 영상 찍는다. 와서 듣자.
안 돼요.
얘 영상 찍는다.
<laughs> 근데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?
리플레이 그 좀 이따 틀어놓고 보자. 어.
<laughs> 어. 네, 아무튼 간에 이 친구들이 되게 많이 들어왔는데 아, 정말 딱 좋은 사이즈예요. 세상에. 이 몸매의 짧은 다리와 파란색 혀까지 거를 타선이 없는 애들입니다. 물도 되게 좋아하고요. 그리고 여기 오른쪽 보시면은 샤, 편석 위에 밥그릇을 놨거든요. 이게 이제 얘네들이 밥 먹으러 오면서 발톱을 들리시죠? 네. 밥 먹으러 올라오면서 발톱이 조금씩 갈리거든요. 얘네들이 그 발톱이 조금 있는데 여기 보시면 발톱이 있기는 해요. 그런데 이게 그 방치가 되다 보면은 얘네들을 잘라줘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발이 생각보다 되게 작아서 자르기가 좀 어려워요. 그래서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이런 식으로 놔주시면 갈리니까 되게 좋습니다. 뭐 전체적인 사육, 어, 너무 귀엽다. 세상에. 네, 전체적인 사육 세팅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쿨 존은 삼십 도에서 삼십일 도, 그리고 hot zone은 이십오 도, 이십육 도 정도 유지를 해주시면 되고요. 거기에 플러스 바닥재, coco husk 깔아주시면은 이 친구들이 그 burrow를 하는 애들이에요. 그 이 짧은 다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들이 수영을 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숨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burrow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도록, 미안해, 할 수 있도록 바닥재를 조금 높게 깔아주시면 어, 얘네한테 되게 좋은 환경이 됩니다. 그래서 바닥재를 넉넉하게 깔아줬고요. 거기에 플러스로 그 얘네들이 주행성이기는 한데 그 유브이비를 아침에 계속 틀어주시고 밤에는 이렇게 꺼주셔야 돼요. 그런데 아침에도 얘네들이 잠을 자야 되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은신처가 꼭 필요해요. 음. 그 오른쪽 핫존에 그 은신처를 놓게 되면은 얘네들이 온도가 막 올라가는데 은신처가 너무 좋으면은 어, 좀, 네, 온도가 많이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은신처는 쿨존에 놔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뭐 딱히 없어요. 얘네들 뭐 밥도 잡식성이라서 뭐 애호박, 청경채, 치커리, 그리고 귀뚜라미랑 mealworm 이렇게 돌아가면서 먹여주시면 되고요. 가끔 가다가 뭐 바나나나 아니면은 뭐 다른 것들을 주셔도 괜찮기는 한데 바나나나 슈퍼푸드 같은 그 요 친구들의 주식이 아닌 것들을 계속 주시다 보면은 요 친구들 그래도 많이 비만이 되거나 아니면은 설사를 할 수도 있어서 주식을 주, 주식을 계속 주시되 그 간식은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살짝 찔끔만 주시는 게 좋아요.
얘네들이 그래도 성격이 어느 정도 있는 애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만지면은 hissing을 해야 되는데 지금 들어온 애들이, 오, 하품한다. 지금 들어온 애들이 다 순해요. 정말 한 마리도 빠짐없이 다 순한 애들이 들어와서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. <laughs> 개체들이 좀 들어와서 그 두 개로 나눠놨거든요. 여기 삼자 포맥스에는 조금 큰 개체들을 넣어놨고, 그리고 으쌰. 이렇게 보시면 이자 포맥스에는 조그만한 애들 네 마리를 넣어놨어요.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펜서 위에 밥그릇 놔줬고, 그리고 물그릇, 이거는 요 친구들이 들어가도 빠지지 않게끔 얇고 조금 넓은 물그릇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은신처 보시면 얘네들이 옹기종기 막 숨어 있거든요. <laughs> 아, 진짜 귀여워요. 작은 사이즈입니다. 저희 매장에서 데려가 주실 때는 확실히 이렇게 골라주실 수 있지만, 어, 이제 퀵이나 아니면 고속버스 택배로 주문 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뭐 그런 분의 경우 이제 큰 아이로 주세요, 작은 아이로 주세요 라고 그 메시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반영을 해서 드리니까 그렇게 부탁드리고요. 오, 되게 귀여워요. 진짜 너무 귀엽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? 하지만 얘네들 그 성체 크기가 무시무시하게 큰 애들이에요. 비어디랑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그래서 최소 삼 자 사이즈를 추천을 드리는데, 그 이유가 이 자 사이즈랑 삼 자 사이즈 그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는 편이라서 어, 이 자를 가져가셨다가 이제 일 년, 이 년 뒤에 바꿔주시는 것보다 차라리 삼 자 사육장을 처음에 가져가셔서 쭉 사용하시는 게 더 그래도 좋으니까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네들이 습한 데에서 사는 게 맞기는 한데 그 이 사육장 특성상 환기가 잘 되는 편은 아니거든요. 환기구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. 그래서 물을 뿌려주시되 엄청 살짝만 뿌려주시면 돼요. 왜냐면은 엄청 습해지면은 얘네들 몸에 마이트라고 해가지고 진드기가 생길 수도 있어서 엄청 깔짝 물 뿌려주시고. 귀여워. 네. 그리고 뭐 밥 먹는 거는 이, 삼 일에 한 번씩 먹고 뭐 주 삼 회 맞춰주시면 되게 좋아서 월, 수, 금 이런 식으로 주신다라고 하셨을 때 이제 너무 귀엽잖아. 네, 칼슘제 같은 경우에는 주 일 회만 정해서 먹이에 묻혀주시면 끝나요. 귀엽죠? 네, 아무튼간에 이렇게 귀여운 친구들 많이 들어왔는데 찾아주셨던 분들이 많은 만큼, 어, 분양이 좀 빨리빨리 이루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말 이 친구들 원하셨던 분들은 매장 많이 찾아와 주세요.
아, 그리고 내일 crested gecko가 많이 입고될 예정이라서 어, 이번 주말에 <laughs> 네, 찾아와 주시면은 되게 다양한 생물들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. <laughs> 귀엽다. 감사합니다.